이오에스는 성장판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장비일까요? 우리 아들 검사 받아보고 싶어서요. 자, 이오에스가 음, 오늘도 다른 병원에서 이제 키 수술을 하시고 저한테 이제 확인하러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요즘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수술은 딴 데서 하셨는데 하고 나서 뭔가 이것저것 불안해서 괜찮은지 확인을 하고 싶다 해서 저한테 이제 오셨는데, 아, 그 이오에스를 또 찍어, 이오에스를 또 찍어보고 싶다라고 오시기도 하고, 그래서 이오에스가 좋아요. 정말 좋은 장비입니다. 제가, 아, 뭐 하여간 좋은 장비인데 여기 이오에스의 가장 큰 조, 그 좋은 점은 뭐냐면 굉장히 낮은 피폭량으로 여러분들의 골격을 전체적으로 그리고 매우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그런데 이오에스는 굉장히 선량이 적기 때문에 어, 아주 세세한 거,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성장판 손상이 이-, 있어서 이게 손상이 있을까 없을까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는 거, 그런 것들은 이오에스보다는 그 부위를 일반 엑스레이로 찍는 게 더 잘 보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이오에스는 좀 멀리서 산을 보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숲을, 숲을, 숲을 보는 개념이고, 일반 엑스레이로 여러분들이 그런 숲을 보려면, 어, 불가능합니다. 그렇게 정확하게 확대 안 되고, 그러니까 왜, 영, 여러분들의 몸이 왜곡이 안 되고 길이나 모양이 정확하게 나오게 찍기도 불가능하고, 또 전체를 일반 엑스레이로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, 전체로 찍어서 오시는 분들 보면 제가 와, 이 피폭, 이, 이렇게, 이렇게 온몸을 피폭을 받으셔도 되네, 그 마음이 좀 이렇게 그런데, 어, 그런 일반 엑스레이로는 그냥 그 별 쓸데없이 그렇게 몸 전체를 찍으시는 건 좋진 않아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, 어, 내 몸 골격계 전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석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오에스로 찍는 게 가장 안전하고 정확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